문재인 후보 재벌개혁 이야기합니다. 법인세 올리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정세에서 묻지마 복지 확대하겠다고 합니다. 국민들 주머니 털어서 펑펑 인심 쓰겠다고 합니다. 정부가 세금으로 다 걷어서 국민들에게 선심 쓰듯이 나눠주겠다는 것입니다. 정부만 배부르고 국민은 가난한 나라 만들자는 겁니다. 틀려도 한참 틀렸습니다. 정세는 옳지 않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법인세를 현행 35%에서 15%로 내리겠다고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사상 최대의 세제 개편입니다. 트럼프 집권 이후에 미국 경제는 급속히 회복되고 있습니다. 기업이 돌아오고 투자가 확대되고 일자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사상 최초로 2만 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아베노믹스의 핵심이 민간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성장 전략입니다. 결과가 어떻습니까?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을 회복하고 지금 완전 고용, 실업률 제로 시대에 와 있습니다. 기업이 마음껏 경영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부가 환경을 만들어주고 지원을 해준 결과입니다. 재벌개혁 필요합니다. 계열사 일감 몰아주기, 중소기업 기술 침탈 이런 거 못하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업 투자를 가로막고 있는 각종 규제는 모두 풀고 정책 지원도 대폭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상속세도 인하해서 중소기업 가업 잇기를 적극 돕도록 하겠습니다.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겠습니다. 서민들 힘들게 하는 정책은 모두 싹 고치겠습니다. 담뱃값은 인상 전 가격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류세도 2000cc 이하 전 차종에 대해 절반으로 내리겠습니다. 통신비도 제4이동통신을 도입해서 40%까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가난해도 국민이 부자인 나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서민 대통령 홍준표가 이 땅의 청년과 서민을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일자리 정책은 또한 우리 한번 다시 봅시다. 누가 옳습니까? 누가 진짜 일자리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까? 기업들 기 살리고 경제 살리고 일자리 만들겠다는 홍준표가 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세금 나눠먹기 해서 공무원 일자리 늘리겠다는 문재인 후보가 하겠습니까?
문재인 후보 공공부문 일자리 81만 개 만들겠다고 합니다. 강성 귀족노조는 황제처럼 떠받들고 기업은 두드려 잡으면서 민간이 못한다고 해서 정부가 하겠다는 겁니다. 세금 나눠먹기식으로 공무원 일자리를 늘리면 그것은 그리스가 가는 길로 망하는 길입니다. 개성공단을 2천만 평으로 확대해서 청년 일자리 늘리겠다고 합니다. 창흥국가산단의 3배나 되는 개성공단을 만들어서 우리 기업들 다 이전시키면 그게 북한 청년 일자리 대책이지 어떻게 우리 청년 일자리 대책입니까? 오히려 우리 청년들 일자리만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북한 청년 일자리 대책을 가지고 국민을 속이는 것입니다. 북한의 핵개발 자금 대자고 우리 청년들 속이는 것입니다. 일자리는 기업 기살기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노동개혁, 세제개혁, 규제개혁을 해서 기업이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기업이 1만 2천 개의 현지에서 채용한 인원만 무려 340만 명입니다. 10%만 국내에 돌아와도 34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게 됩니다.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것입니다. 공공 일자리 확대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물안 개구리식 리더십으로는 세계 경제의 파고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일 우리의 선택은 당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옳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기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이 가야 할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부끄러운 보수 없습니다. 숨은 보수도 없습니다. 내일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이 땅의 힘을, 백성들의 힘을, 국민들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한 줌도 안 되는 좌파 선동꾼들이 더 이상 이 나라를 흔들지 못하도록 내일 진짜 국민의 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민노총은 지난 3월에 이미 대통령 선거 투쟁과 사드 배치 저지, 6월 사회적 총파업을 결의한 바 있습니다. 임금 인상이나 근로조건 개선 같은 노조 본연의 목적이 아니라 이젠 아예 대놓고 정치투쟁을 하겠다고 대국민 선전포고를 한 것입니다. 문재인 후보 뒤에는 이렇게 든든한 지원군 민노총이 있습니다. 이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민노총이 대한민국의 경제정책을 결정하고 친북 세력이 대한민국의 대북정책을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우리 역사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전교조가 자기들 입맛대로 우리 아이들에게 좌파교육 시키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나라의 기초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좌파가 무너뜨린 자유대한민국의 기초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목숨 바쳐 이 나라를 지키고 피땀 흘려 우리 경제를 일구고 자식들 위해 평생을 바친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희생과 헌신이 자유대한민국이 지켜야 할 정신이고 가치입니다. 국가를 위한 헌신과 희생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가 합당한 예우와 보상을 하도록 보훈정책도 바로잡겠습니다. 군인, 경찰관, 소방관, 제복이 존중받는, 존경받는 그런 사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웃을 위한 희생, 국가를 위한 헌신이 존중받는 그런 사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홍준표는 지금의 위기를 도약의 기회로 만들 준비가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을 선진강국으로 도약시킬 모든 준비를 끝냈습니다. 집권 즉시 위기 대응 비상정부를 수립하겠습니다. 한 달 내 국정을 안정시키고 국가 대개혁 로드맵과 홍준표의 비전을 국민들에게 모두 보고 드리겠습니다. 1년 내에 국가 대개혁의 초석과 선진강국의 기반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 중에 국민들께 드린 약속은 반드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유류세와 담뱃값은 취임 즉시 관련 법률 개정을 추진하여 이번 여름 휴가 때는 기름값 걱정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통신비 인하는 올해 정기국회까지 관련 법률 개정을 완료하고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서민경제와 기업 환경 개선을 중심으로 내년도 정부 예산을 편성하고 개혁 입법 과제를 선정, 정기국회에 통과시킬 수 있도록 바로 국회와 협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 돈 때문에 꿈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반드시 하겠습니다. 경남에서 완성한 서민자녀 교육지원 사업이 대한민국의 희망의 사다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판 음서제 같은 입학 사정관제는 폐지하고 수능은 두 번 보도록 하여 공정한 기회를 부여하는 방향으로 대학 입시 제도도 바꾸겠습니다. 또한 사법고시는 존치하겠습니다. 개천에서 용이 나는 사회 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드디어 내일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서민 대통령 홍준표를 찍으면 서민의 삶이 달라집니다. 안보 대통령 홍준표를 찍으면 국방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강한 대통령 홍준표를 찍으면 국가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홍준표를 찍어야 대한민국이 달라집니다. 대한민국 청년 여러분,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꿈을 잃지 마십시오. 홍준표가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반드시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 걱정 안 하고 마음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나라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홍준표를 찍어야 이 땅의 청년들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국민 여러분, 내일 꼭 투표해 주십시오. 내 하나 투표 안 한다고 결과가 달라지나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친북 좌파 정권의 집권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자유대한민국을 지킵니다. 내일 꼭 홍준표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문재인 후보의 종북안보, 강성 귀족노조 독점 경제, 정부만 배부르고 국민은 가난한 나라 절대 안 됩니다. 홍준표의 약속은 강한 안보입니다. 서민이 주인인 경제입니다. 정부는 가난해도 국민이 부자인 나라여야 합니다. 홍준표를 찍어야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게 됩니다. 내일 국민 여러분들이 꼭 선택해 주십시오. 홍준표가 이깁니다. 대역전의 기적을 만들겠습니다. 98%의 미국 언론이 힐러리의 당선을 예측했지만 결과는 트럼프의 승리였습니다. 꼭 이기겠습니다. 홍준표가 대한민국 서민의 꿈을 꼭 이루겠습니다. 꼭 이겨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겠습니다. 임시직 야간 경비원의 아들이 대통령이 되는 나라, 까막눈의 어머니를 둔 아들이 대통령이 되는 나라, 저는 그것이 진정한 민주주의라고 봅니다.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의 힘이라고 봅니다. 홍준표에게 국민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 주십시오. 홍준표가 이깁니다. 감사합니다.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후보 재벌개혁 이야기합니다. 법인세 올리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정세에서 묻지마 복지 확대하겠다고 합니다. 국민들 주머니 털어서 펑펑 인심 쓰겠다고 합니다.
정부가 세금으로 다 걷어서 국민들에게 선심 쓰듯이 나눠주겠다는 것입니다. 정부만 배부르고 국민은 가난한 나라 만들자는 겁니다. 틀려도 한참 중소기업 기술 침탈 이런 거 못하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업 투자를 가로막고 있는 각종 규제는 모두 풀고 정책 지원도 대폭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상속세도 인하해서 중소기업 가업 잇기를 적극 돕도록 하겠습니다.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하겠습니다. 서민들 힘들겠습니다. 정세는 옳지 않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법인세를 현행 35%에서 15%로 내리겠다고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사상 최대의 세제 개편입니다. 트럼프 집권 이후에 미국 경제는 급속히 회복되고 있습니다. 기업이 돌아오고 투자가 확대되고 일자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사상 최초로 2만 포인트를 넘어서야 하는 정책은 모두 싹 고치겠습니다. 담뱃값은 인상 전 가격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류세도 2000cc 이하 전 차종에 대해 절반으로 내리겠습니다. 통신비도 제4이동통신을 도입해서 40%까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가난해도 국민이 부자인 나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서민 대통령 홍준표가 이 땅의 청년과 서민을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씁니다. 일본은 어떻습니까? 아베노믹스의 핵심이 민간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성장 전략입니다. 결과가 어떻습니까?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을 회복하고 지금 완전 고용, 실업률 제로 시대에 와 있습니다. 기업이 마음껏 경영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부가 환경을 만들어주고 지원을 해준 결과입니다. 재벌개혁 필요합니다. 계열사 일감 몰아주기,